자, 이번에는 음, 만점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반드시 거쳐야 될 건 앉으셔가지고 의자 조절합니다. 의자 조절하시고요. 그 다음에 반드시 안전띠 매시라 했죠. 자, 안전띠 매시고 대기하시면, 자, 홍길동님 준비되셨습니까? 하면 왼손을 차창 밖으로 내놓으시면 카메라가 우리를 보고 있습니다. 자, 준비됐다는 의사표현을 한다라면 어, 시험관이 그걸 인식하고 출발에 대한 어, 시험 시작에 대한 어, 클릭을 해줄 겁니다. 그럼 음성 멘트에 따라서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전에 이제 어, 과제 이행을 하고 나서 출발하기 전에 어, 지금부터라는 멘트가 나오시면 좌측 방향을 켜시고 주차 브레이크 내리고 대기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잠시 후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시험은 음성 지시에 따라 진행하며 음성 지시와 관계없이 다른 장치를 조작할 경우 감점될 수 있으니 유의 바랍니다. 이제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정지 상태의 운전장치 조작 능력은 주차 브레이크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네 개 항목 중 두 개 항목을 점검합니다. 기어 변속 능력을 점검합니다. 십 초 내에 변속기 레버를 이 단에 넣었다가 다시 중립 위치로 전환하세요. 와이퍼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오 초 내에 와이퍼를 작동하세요. 오 초 내에 와이퍼를 끄세요.
이렇게 두 가지 과제 이행이 끝나면 좌측 켜시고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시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합니다. 안전을 위해 주행 속도는 이십 킬로미터 미만을 유지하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자, 출발이 되면 부저음이 웅 하고 들릴 겁니다. 그때 방향시등을 켜지 않으면 감점이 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어, 방향시등 꺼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은 경사로에 올라가게 됩니다. 경사로에 아, 앞 정지선이 보일 듯 말 듯 할 때 정지를 하시고요. 이때 속으로 하나, 둘, 셋을 외친 다음에 왼발만 살살 듭니다. 왼발만 들면 차가 떨림이 오죠. 그때 브레이크를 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뒤로 밀립니다. 브레이크를 먼저 떼면. 그 다음에 내려가실 때 기아를 몇 단? 이 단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클러치를 떼시고 요 화살표 앞에 왔을 때 악셀을 세게 밟습니다. 이십 넘었죠? 클러치 밟고 삼 단, 그 다음에 브레이크 살짝 누르고 이 단, 그 다음에 여기까지 완전히 넘어왔으면 정지하지 않습니다. 일 단 넣으셔야 돼요. 만약에 정지를 하게 되면 감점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와 같이 정지선, 아니, 직선 부분이 가려지면 핸들을 사분의 삼 정도 돌리시라 그랬어요. 한 이 정도. 그 다음에 거의 똑바로 되면 핸들을 바로 잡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천천히 진행하시다가 앞 또 구부러진 선 직진 끝부분에서 다시 핸들을 돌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는 안쪽에서 돌 때는 한 바퀴 정도, 요 정도에서 한 바퀴 정도 돌리시면 딱, 어, 각하고 딱 맞습니다. 그 대신에 너무 빠른 속도로 한 바퀴를 돌린다 그러면 한쪽으로 치우치겠죠. 어, 거의 똑바로 될 때 핸들을 다시 원위치로 잡습니다. 항상 우리는 시계 방향으로 따졌을 때는 아홉 시 십오 분이라는 거죠. 왼손이 아홉 시, 오른손이 십오 분 이렇게 잡고 계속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하시다가 또 앞부분에 직진이 끝나는 지점이 또 만나게 되겠죠. 요때 화살표 다 가리는 거죠. 사분의 삼 정도 돌립니다. 이 정도만. 자, 그럼, 어, 왼쪽을 보지 마시고 오른쪽을 보면서 차가 똑바로 되나 확인합니다. 다시 똑바로 푸시고, 자, 이 화살표 가렸을 때 한 바퀴 이상을 조금만 더 돌리십시오. 그 다음에 오른쪽 부분이 경계석에 차 끝이 부딪히나 한번 확인하면서 거의 돌면 다시 방향 원위치로 잡습니다. 아홉 시 십오 분. 그리고 신호에 주의하죠. 좌측 키시고 그대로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진행하시다가 차 한 대밖에 통과를 못합니다. 여기서 정지해서 대기하시고 다음 신호를 대기합니다. 여기서 정지선을 통과하시게 되면 안 됩니다. 아, 실격당하니까 꼭 기억하시고요. 자, 신호가 바뀌었죠? 천천히. 자, 여기서 횡단보도가 완전히 가려진다 그러면 핸들을 한 바퀴 하고 사분의 일 정도 연속적으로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 앞에 경계석을 부딪히나 오른쪽 앞부분을 보시면서 돌아서면 다시 평행 아홉 시 십오 분으로 유지합니다.
자, 그대로 진행하시다가 두 번째 돌발에 주의합니다. 여기가 돌발, 두 번째 돌발 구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직진이 가려지면 다시 핸들을 한 바퀴하고 사분의 일 정도 돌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돌리시고요. 그 다음에 자, 오른쪽 끝부분이 안전하게 도나 확인한 다음에 완전히 돌면 다시 핸들을 일직선으로 유지해 주시죠. 이렇게. 자, 아홉 시 십오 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은 직각 주차 이제 가야 되는데, 자, 여기서 또 화살표 가려지면 사분의 삼을 돌리라고 했습니다. 한 이 정도만. 자, 그 다음에 어, 오른쪽 부분이 똑바로 일직선이 되면 핸들을 풀죠. 자, 요 상태에서 이제 똑바로 가는데 이 진입이 중요합니다. 직각 주차는 일 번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럼 오른 왼쪽 여기 끝, 차 끝부분하고 경계석하고 일치되도록 어, 가고요. 그 다음에 이 부저음은 지금 시간이 시작되는 거죠. 이 분. 그 다음에 그대로 가시다가 앞 경계석이 안 보이면 세우세요. 그랬다가 정지해서 한 바퀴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그 다음에 볼록 거울을 보시면서, 볼록 거울을 보면서 어, 시그널, 왼쪽 시그널이 에, 자, 경계석 위에 올라갔고요. 오른쪽 끝부분까지 올라가면 이 정도 올라가면 세워주세요. 그리고 정지해서 후진기어를 넣습니다. 핸들을 왼쪽으로 다 돌리셔야 돼요. 끝까지. 자, 끝까지 돌린 다음에 왼쪽 거울 한번 보십시오. 자, 노란 선을 터치하는 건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그 옆에 있는 검정선, 검지선을 터치하면 감점이 십 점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차가 일직선이 되면 세우세요. 그래서 핸들을 두 바퀴를 돌립니다. 하나, 두 바퀴. 그리고 뒷바퀴가 흰 선을 넘어가도록 해줍니다. 살짝. 그럼 확인되었습니다면 두 바퀴 다 밟습니다.
확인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차 브레이크를 당기시고 띵동 소리가 날 겁니다. 내리세요. 자, 일단 넣으시고, 자, 옆에 있는 노란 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오른쪽이 넓으니까 돌아갈 때는 조금 검정선보다 좀 덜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야지 앞바퀴가, 왼쪽 앞바퀴가 밟지 않습니다. 이렇게. 자, 자, 뒷바퀴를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이렇게 좁게 돌수록 앞, 왼쪽 앞바퀴는 넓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왼쪽 앞 끝부분을 돌면 핸들을 이렇게 한 바퀴만 돌리세요. 자, 그 다음에 자, 오른쪽 부분 한번 보세요. 오른쪽에 경계석 지나고 거울 끝이 노란 선쯤 왔을 때 핸들을 다시 돌립니다. 자, 이 부저음 소리는, 자, 여기 한번 모니터 보시면 일 분 사십 초가 됐다는 거죠. 이 분이 지나면 십 점이 감점되는데, 자, 시간 안에 왔으니까 감점이 없던 거죠. 자, 이렇게 똑바로 가시다가 앞에 황색이 옵니다. 주황색 신호등 보이시죠? 그럼 정지선 앞에 서야 되니까 미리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 살짝 밟습니다. 정지했다가 파란불 바뀌었죠? 클러치는 여기서 천천히 뛰셔야 돼요. 왜? 빨리 뛰어버리면 차가 흔들리는 거죠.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띱니다. 그래서 그대로 가시다가 우리가 현재 어, 돌발이 안 나왔죠. 자, 이제 돌발에 대비해야 됩니다. 자, 여기 아까 노란 선이 완전히 가려지면 핸들을 한 바퀴를 돌리시라 그랬어요. 오른쪽으로. 자, 그 다음에 왼쪽 부분 한번 보세요. 왼쪽 끝부분이 이렇게 두르죠. 선안으로. 그때 핸들을 일직선 똑바로 하고 돌발, 세워줍니다.
돌발, 돌발, 돌발.
그 다음에 비상등을 켜야 돼요. 여기서 이 초 내에 정지해야 됩니다. 돌발 돌발 소리 났을 때. 그리고 삼 초 내에 비상등을 켜셔야 돼요. 그 다음에 지금이 소리가 꺼졌으니까 비상경면을 끄고 출발해야 되는데, 비상경면을 끄지 않고 출발하게 되면 감점이 된다는 거 십 점. 알겠죠? 꼭 기억하시고요. 그대로 갑니다. 자, 멀리 시선은 아까 어딜 보라 했습니까? 정면을 보시라 그랬죠? 오른쪽 어깨가 화살표, 어, 가운데쯤이라고 느껴지게 가시고, 여기서 이제 우측 방향을 켜시는 겁니다. 왜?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측은 왜 키냐? 오른쪽 가장자리로 주차 또는 정차한다고 해서 킨다 그랬습니다. 이대로 계속 진행합니다. 자, 여기 모니터를 보시면 이제 시간은 구 분 사십일 초라 그랬는데, 자, 구 분 십 초, 구 분 십 초 했죠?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차량을 정차한 후 기어를 중립에 두고 주차 브레이크를 제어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정차하죠. 자, 기아를 중립하고 주차 브레이크를 당기시면 돼요.
원시생은 안전요원의 지시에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안전요원에 따르라죠. 자, 이렇게. 그럼 점수는 감점이 없어서 빵빵 백 점인 거죠. 자, 전체 시간은 구 분 십 초. 즉각 주차는 일 분 사십 초. 그래도 감점이 없었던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구 분 사십일 초가 지나면 사십이 초가 됐을 때는 감점이 삼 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오 초마다 삼 점씩 계속 감점됩니다. 그 다음에, 음, 팔십 점 이상이 합격 처리가 되는 거죠.